박정희 대통령의 국민교육 헌장 낭독을 듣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국민교육 헌장. 우리는 민족중의 역사적 상응을 띄고 이탈에 되어 간다. 조상은 빛나는 언어로. 어린... s e b 안으로 자주 l d 의자 a 를 untuk m 을 돕도 된다. 우리의 자유와 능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중생이 나의 발전의 능선을 깨다. 유와우리의사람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에 참여하고 봉사국 정신을 드높인다. 민정신 그 애국애족이 우리의 삶의이명며 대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. 길이 모선에 흘려줄 영광을 고엘족의양가를내다보며 신념과 풍질을 지닌 근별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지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. 68년 12월 5일, 대통령 박정희 <목소리> <목소리> 네, 낭랑한 목소리의 박정희 대통령 목소리로 국민교육훈장 낭독을 들으셨습니다. 교육은 백년지대계라고 했습니다. 1968년 12월을 제정된 이 국민교육훈장이 아직 백년이 되지 않았습니다. 우리가 그 끝을 보기 위해서는 내용에 들어있는 반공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족이 우리의 삶을 이르며 자유세계로 향한 이상 이상이다 하는 이상을 실현하는 길이다 하는 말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